어, 제이 차 납세의무에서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본래의 납세의무자가 아니죠. 보충적 납세의무자예요. 따라서 본래 납세의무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충적으로 납세의무를 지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얘의 특징인 부종성하고 보충성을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래 납세의무자의 납세의무가 소멸이 되면 자연스럽게 제이 차 납세의무도 소멸이 되는 거예요. 따라간다. 예, 따를 종이죠. 따를 종. 다음에 보충성. 본래 납세의무자에 대해서 징수할 수 있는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이 차 납세의무로 올 수는 없습니다. 본래 납세의무자에게 징수할 재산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만 제이 차 납세의무가 있는 거니까 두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전제로 깔아놓고, 방법은 세 가지가 있죠. 아니, 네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어, 청산인 등에 대한 제이 차 납세의무. 두 번째, 과점주주 등에 대한 제이 차 납세의무. 세 번째, 법인에 대한 제이 차 납세의무. 네 번째, 사업 양수인에 대한 제이 차 납세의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우리 세법학적인 측면에서는요, 세법학은 누가 가장 중요하냐면 과점주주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사업 양수자예요. 사업 양수자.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가 법인, 제이 차 납세의무, 청산인은 거의 중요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난이도를 좀, 어, 확인을 좀 하시고, 그렇다면 가장 덜 중요한 얘네들부터 거꾸로 요거, 요거, 요거는 A 플러스, 요거는 A 플러스, 얘는 에이 제로, 아, 내지는 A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가장 덜 중요한 순서대로 해가지고서 거꾸로 한번 오겠습니다. 우선 청산인 등에 대한 제이 차 납세의무 사십구 페이지 의의는 읽어보시고요. 한 장 넘겨보시면 오십 페이지, 오십 페이지 법적 성격 있죠. 부종성하고 보충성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기본. 제이 차 납세의무가 있으면 무조건 이 두 가지는 적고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부종성. 제이 차 납세의무는 주된 납세의무 존재를 전제로 하여 성립한다. 요거예요. 주된 납세의무의 존재를 전제로 하여 성립. 거기다가 몇 줄. 보충성. 제이 차 납세의무는 주된 납세의무자의 재산에 대하여 밑줄 체납 처분을 집행하여도 징수할 금액에 부족한 경우에 한하여 납세의무가 있다. 요게 이제 보충성이에요. 기본적으로 요거는 넣, 어, 딱 깔고 가고요. 다음에 제이 차 납세의무가 언제 성립이 될 거냐.
제이 차 납세의무의 성립하고 확정을 한번 생각 한번 해볼까요? 우선 본래 납세의무자의 성립 확정이 있겠죠. 그리고 성립 확정이 됐는데도 세금을 안 내겠죠. 그러면 이제 제이 차 납세의무자한테 납부 통지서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들어오겠죠. 그러면 우선 확정이라고 하는 거는 그 납부 통지서가 도달한 시점에 이제 제이 차 납세의무가 세금이 얼마인 줄 아니까 확정이 될 건데, 그러면 성립은 언제가 되는 거냐? 제이 차 납세의무자의 성립 시기가 애매합니다. 주된 납세의무자의 본세 성립 시기? 그때 성립이 되려나? 아니면 주된 납세의무자의 확정 시기가 제이 차 납세의무자의 성립 시기가 되려나? 애매한 거거든요. 밑줄만 하나 볼게요. 제이 차 납세의무 성립 시기입니다. 읽어볼게요. 판례는 제이 차 납세의무 성립 시기가 되기 위해서는 주된 납세의무자의 체납 등 그 요건에 해당하는 사실이 발생이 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성립 시기는 적어도 밑줄 주된 납세 의무의 납부기한이 경과된 이후 라고 판시되어 있다. 라고 하니까 주된 납세 의무자가 세금을 안 내야 되는 거니까 주된 납세 의무자의 성립 시기가 아니라 개의 확정 시기는 적어도 지나야 된다. 이렇게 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적어도 요거는 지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 차 납세의무의 확정을 보면 제이 차 납세의무 확정되는 것은 밑줄 어, 제이 차 납세의무자에게 납부 고지서가 어, 고지가 되는 시점. 도달주의라고 적어놓으세요. 도달주의. 납부 통지서죠. 납부 통지서. 그 다음에 제이 차 납세의무자의 부과 제척기간. 제척기간은 어떻게 될 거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척기간은 오 년 동안 부과할 수 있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어, 일반적인 제척기간은 언제부터 부과가 되냐면 신고 납부기한의 다음 날부터 제척기간 오 년이 기산이 되는 건데 제이 차 납세의무는 어떻게 되는 거냐? 어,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납부 통지서를 언제부터 보낼 수 있느냐, 그죠? 제이 차 납세의무자에게 언제 납부 통지서를 보내서 부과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니까 파란 색깔, 어, 파란 색깔 주된 납세의무자는 별도로 부과제척기간이 진행이 되고요. 별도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를 부과할 수 있는 날인 요게 이제 그 제척기간 기산일입니다. 납세의무, 제이 차 납세의무가 성립한 날부터 오 년간. 우선 부과가, 이 제이 차 납세의무 성립일은 뭐라고 했었었어요? 적어도 주된 납세의무자의 확정 시기는 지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날로부터 오 년 안에 통지서를 어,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국세부과를 할 수 있다. 기산일.